중국 드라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고장극이잖아요. 최근에는 기존 고장극의 틀을 벗어나서 추리수사극, 메디컬극 이렇게 다채로운 소재로 안방극장을 공략하면서 해외 시장 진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웰메이드 중국 드라마들이 대거 등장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산업 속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중국 드라마들의 현주소, 오늘 중드그알에서 함께 알아봐요. 중국 드라마는 기본 사십 회차, 많게는 칠십 회차까지도 있고요. 정말 엄청난 분량의 드라마들이 많은데요. 드라마를 이렇게 길게 만들기 위해서는 또 불필요한 장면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저품질 드라마가 많이 생산된다는 문제점이 종종 드러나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요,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한 드라마당 사십 회차 초과 금지 방침을 마련하고요. 중국 드라마 방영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발행 허가증의 발급 개수에도 브레이크를 걸었죠. 저퀄리티 드라마를 줄이기 위한 대책인 거죠. 이런 방침에 따라서 티비 드라마 그리고 웹드라마 업계에서는 드라마가 길어질 경우에 상편 그리고 하편 이렇게 두 에피소드로 나눠서 방영을 하거나 회차를 대폭 줄여서 방송하는 경우가 잦아졌습니다. 덕분에 중국 미디어 업계의 이미지를 깎아먹던 저퀄리티 드라마는 줄고요. 짧은 회차로도 사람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고퀄리티 드라마가 더 많이 나오게 됐는데요. 그러면서 고퀄리티 콘텐츠를 바라는 대중들의 기대감을 채우고 각 플랫폼의 유료 회원수, 광고 수익까지 함께 높이는 상부상조의 결과를 가져오게 됐죠. 최근 전 세계적으로 오티티 기반 오리지널 웹드라마들이 연인 흥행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지루함 없이 짧게 시청이 가능한 오티티 기반 숏폼 콘텐츠가 흥행하면서요. 중국에서도 이천십구 년 이후에 신작 드라마들 중에 웹드라마의 비중이 티비 드라마의 비중을 넘어섰대요. 웹드라마가 드라마 시장의 주축으로 떠오르고 있기는 하지만 오티티 내에서만 시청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시청 연령층의 한계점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오티티 서비스 후에 반응이 좋은 드라마들은 종종 티비 방송사를 통해서 재방송이 되고요. 이른바 티비 오티티 플랫폼 동시방송 전략을 통해서 전 연령층을 사로잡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경 역사 왜곡 가능성으로 주춤했던 고장극이요, 티비 드라마, 웹드라마를 통해서 다시금 활발하게 방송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천이십이 년 방송된 성한찬란과 같이 어두운 분위기의 암투 장면들을 아주 코믹하게 그려내면서 차별화를 시도한 고장극들이 시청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렇게 기존에 흥하던 고장극을 제외하고도 티비 드라마에서는 소설을 각색한 현실주의 소재 드라마들이 인기를 끌고 있죠. 다양한 현실 문제를 반영한 웰메이드 드라마가 제작되면서 시청자들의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또 미스터리 추리 등을 다루는 장르극, 그리고 특정 직업군을 다루는 전문직 드라마, 이런 드라마들을 핵심 장르로 선정해서요, 해외 시장 속 중국 콘텐츠만의 콘텐츠 차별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편 웹드라마에서는요, 중드 속의 부동의 일 위죠. 아이피 각색 작품의 비중이 여전히 높았는데요. 고퀄리티 드라마를 제작하기 위해서 화제성과 인기가 보장된 아이피에 대한 선호도와 중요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밖에도요, 여성 소재 드라마, 그리고 오 분 이내로 짧게 볼 수 있는 일상 다큐멘터리, 네, 이런 작품들의 비중도 점점 높아지면서 중국 드라마 시장계가 더욱 다채로워지고 있어요. 짧은 기간 동안 많은 변화를 거듭하면서 재미는 더하고 잡음은 덜어낸 중국 콘텐츠들, 해외에서도 서서히 두각을 드러내면서 편당 높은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장르가 점점 다양해지고 날로 재미를 더해가는 중국 드라마 그리고 영화들, 앞으로의 성장도 기대하겠습니다. 중드에 대한 사소한 궁금증부터 드라마 배경 지식까지, 중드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면 중드갈과 함께하세요.